자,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제 어, 지난주에 우리가 일 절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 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은 천사들을 통해서 받은 계시를 이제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이렇게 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천사를 통해 보여준 것들, 또 직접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아, 이, 그러니까 이 계시록은요, 요한이 예측한 것이나 상상으로 만들어낸 허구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아, 아, 분명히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창조할 때에도 빛이 있으라 하시니 이 칠흑 같은 세상에 빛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뭐 공중에 새가 있으라고 하시니, 또 바다에 물고기가 있으라 하시니 어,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계시록을 통해서 종말에 관해 말씀하신 일들도 반드시 그대로 성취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 요한은 천사를 통해 자신이 받은 계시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증거라고 하는 말은 마르티스인데, 마르티스, 목숨을 걸고 부인할 수 없는 진리를 밝힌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마르티스에서 영어 마터가 나왔는데 이게 순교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것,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증인이 되리라, 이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르티스. 어, 이게 순교하다는 그 말과 그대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증거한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증거한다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정보를 알려주는 것을 넘어서 이 예수님의 또 인격과 그분의 사역과 그분의 복음을 전할 때에 자기 목숨까지도 다 바쳐서 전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쭉 읽어보면서 증언한다, 증언한다라는 표현이 나올 때, 아, 이거는 목숨을 걸고 진리를 밝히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계시하실 때 아, 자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고 그 누구도 예수님 자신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이 자신이 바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자신이 세상을 죄에서 구원하러 온 그리스도임을 자신의 피로서 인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증언하다는 의미가 이런 목숨을 걸고 전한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먼저 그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은 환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증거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본 것을 다 증언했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따라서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자기의 목숨을 걸고 지킬 수 있는 확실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시록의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아야만 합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직은 잘 깨닫지 모르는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깨닫게 해줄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이 성경 계시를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잘 받아들일 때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언젠가 때가 되면 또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계시록뿐만 아니라 성경의 모든 책, 또 하나님의 말씀, 그런 모든 말씀이 바로 특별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앞에 진지하게 반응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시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특별 계시란 말을 드렸는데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 두 가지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말 그대로 자연과 일반 역사와 우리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불신자든 신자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주어지는 계시다라고 해서 일반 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반 계시로만은 창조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자연과 일반 역사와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신자들은 그것을 보고 느끼는데 어, 그렇지 않는 사람들, 불신자들은 세상이 뭐 왜 이렇게 돌아가나 뭐 하나님의 손길을 전혀 알지 못하죠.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비로운 그 성품으로 또 특별 계시를 주셨, 주셨던 것이죠. 이 특별 계시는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의 구속과 구속에 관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속하시는가? 세상이 하나님의 그런 계획으로 창조가 됐고 또 <clears throat> 인간이 <clears throat> 죄를 지어 타락하게 됐고 또 인류가 이렇게 모든 인류가 죄에 처해서 지옥 형벌을 받게 됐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셔서 구속사를 이루어 가신다. 그러니까 세상 모든 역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들을 구원해 가시는 이 구속사가 바로 하나님의 이 특별 계시에 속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특별 계시의 모임, 모음집이 바로 구약과 신약입니다. 구약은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라고 한다면 신약은 이미 오신 그리스도의 사역과 가르침과 생애에 관한 증거, 그리고 신약의 마지막 책인 계시록은 <clears throat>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약은 구약의 뿌리를 두고 있고 구약은 신약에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 말씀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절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좀 적용할 부분들이 이 신약과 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확신하면서 말씀에 기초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증거들을 믿고 받아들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사람들은 주관주의가 너무 강해졌습니다. 아, 큐티 운동이 참 제대로만 하면은 좋은 어, 경건의 훈련이 됩니다만은 큐티 운동도 잘못하면 다 각자 자기가 받은 말씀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해석하는 그런 음, 오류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 명이 큐티를 하는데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다 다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주실 때는 하나님께서 어, 의도하신 바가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주셨는가? 그래서 구약과 구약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흘러가는 이 구속사의 관점, 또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관점으로 우리가 또 언약의 관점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볼 때, 전체를 알 때 이 한 구절 한 구절의 의미들을 또 제대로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해석이 올바르게 돼야 내가 뭐 직장에서 적용을 하든 아니면은 가정에서 적용을 하든 학교에서 적용을 하든 이 적용점의 부분들은 다 달라질 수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 해석은 한 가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다양한 그런 의견들이 쏟아지게 됩니다. 그게 큐티에 보면 폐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일관성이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고, 또 이 말씀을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니까 이 장 십삼 절을 보니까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에게 들은 이 설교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믿는 자가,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했다. 그들의 회심이 일어났고 거듭나는 역사가 있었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고 성장하는 역사가 있었다. 믿음으로 인내하고 끝까지 지켜가는 그런 경건한 열매들을 보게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관성 있게 우리가 또 목회자의 지도 하에서 이 말씀들을 잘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 영원하다는 사실 알아야만 합니다. 천지가 없어져도 말씀을 폐하여지지 않습니다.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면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약속이 성취가 됩니다. 그때는 주님의 때에 우리 시간표와 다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아, 많이 읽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느 지점에서 멈춰서 이 말씀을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우심, 공의로운 심판, 죄를 미워하고 증오하시는 하나님, 때로는 은혜를 거두시는 하나님, 그러나 택자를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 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면 이제는 신구약 전체의 말씀을 통해서 이 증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양식과 꼴을 먹고 그리고 그렇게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그 뜻대로 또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과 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을 우리가 쭉 살펴볼 텐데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장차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예수의 재림이라고 하는 이 교리가 뭐 두려움과 아, 뭐 어떤 두려움에 벌벌 떠는 그런 교리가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영원한 안식과 소망, 죄 없고 사망이 없고 슬픔과 저주와 아픔이 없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아, 결국에는 완성될 것이다. 결국에는 예수님이 완전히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우리의 믿음이 인내하는 믿음으로 더욱더 성숙하기를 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참 일관성이 있고 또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 그리고 그 말씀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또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신앙생활하면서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 하게 도와주시고 또 각 교회의 목회자들의 지도를 잘 받으면서 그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전체의 맥락 가운데 어, 정말로 어긋나지 않도록 이 말씀을 잘 해석하고 우리 삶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성령께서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또 인내하며 또 견디며 또 기쁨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